국민의힘은 지난 총선에서 약속한 대로 낡은 정치의 상징이 되어버린 여의도 국회 시대를 끝내고 국회 세종시대의 새로운 문을 열겠습니다. 예, 정치 개혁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개헌을 비롯해서 많은 시대적 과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이제 물리적, 공간적 개혁까지 함께 추진할 때가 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총선에서 약속한 대로 낡은 정치의 상징이 되어버린 여의도 국회 시대를 끝내고 국회 세종시대의 새로운 문을 열겠습니다. 올해는 1975년 여의도 국회의사당이 문을 연 후 50년을 맞는 해입니다. 지난 50년 동안 우리 국회가 정치의 중심으로 많은 활동을 해왔지만 최근 다수의 권력의 오만과 입법 폭주, 헌정질서 훼손, 국정 파괴라는 불행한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소위 여의도 언어로 통칭되는 50년의 정치 문법을 과감하게 끝내야 합니다. 국회 세종 완전 이전은 단순히 공간을 옮기는 차원이 아닙니다. 정치의 중심을 지방으로 옮겨 국토 균형 발전에 새로운 동력을 만들고 효율적 국가 운영을 위한 새로운 정치 질서를 열겠다는 결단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결단을 책임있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의도 국회 부지는 국민께 온전히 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심장부 여의도를 정치의 진지가 아니라 국민의 일상과 문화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공간으로 다시 디자인하겠습니다. 시민과 청년, 미래 세대가 자유롭게 공유하는 열린 광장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를 위해 여의도 국회의사당 국민환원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국민이 그 혜택을 직접 누리도록 국민과 함께 제대로 추진하겠습니다. 세종시대를 여는 국회 이전과 여의도를 국민께 돌려드리는 정치혁신, 그 길에 국민의힘이 앞장서겠습니다. 이와 함께 세종 대통령 제2집무실 건립의 속도를 더욱 높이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총선에서 마찬가지로 세종 제2집무실을 국민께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법률과 예산으로 이를 뒷받침해왔으며 향후 대통령 집무실 세종 완전 이전까지 염두에 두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기득권을 완전히 내려놓고 말이 아닌 실행으로 정치의 지형을 바꿔서 국민의 삶을 향한 세종 정치의 시대를 힘차게 열겠습니다. 최근 감사원 감사 결과를 통해 문재인 정권 통계 조작의 충격적 실체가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부동산, 고용, 소득 등 국정의 기본이 되는 대부분의 국가 통계에서 정권의 입맛에 맞춰 광범위하게 조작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부동산 통계는 무려 102회에 걸쳐 통계를 조작했고 민간의 상승률 통계와 40배 이상 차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통계 조작으로 재건축 조합원들은 1조 원 이상의 분담금을 더 내야 했고 앞으로 줄소송이 이어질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편향된 이념과 잘못된 신념에 사로잡힌 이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나라가 어디까지 망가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가 바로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입니다. 집값 폭등과 공급 절벽은 국민의 절망을 낳았습니다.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의 꿈을 접어야 했고 부동산 광풍에 휩쓸려 영끌에 나섰던 청년들은 시장의 거품이 걷히면서 빚에 짓눌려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정책 실패로부터 국민적 심판을 면하기 어려운데 자신들의 실패를 감추고 이념 정책을 강행하기 위해 통계까지 조작했다면 이런 정치 세력은 당장 퇴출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거꾸로 조작감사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적반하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5년 내내 부동산 폭등으로 국민들이 고통을 받았고 지금까지도 그 고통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국민의 고통이 조작되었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더 걱정이 되는 것은 이러한 일이 또다시 반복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싱크탱크에서는 도심 주민센터 부지 주상복합 건립, 대학 캠퍼스 주거단지와 같이 허황되고 설익은 아마추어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몰이해와 공급구조에 대한 무지를 여지없이 드러내는 것이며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무모한 부동산 실험을 벌일 것인지 그리고 국민적 고통이 또 얼마나 커질지를 보여주는 전조라고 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이 정치 세력의 실험 대상이 되는 일만큼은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의 삶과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시장에 맞는 올바른 부동산 정책을 수립하고 주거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치 붕괴로 인한 국가 존립의 위기에 서 있습니다. 헌법 위에 군림하는 입법 권력, 견제 없는 일방통행 정치, 이념이 상식을 덮고 진영이 진실을 압도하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이런 정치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자유를 잃고 헌정이 무너지고 국가의 근간까지 파괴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믿는 자유진영이 모두 하나로 힘을 모아야 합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당의 문을 다시 활짝 열겠습니다. 잠시 당을 떠났던 분, 다른 정당에 몸 담았던 분들 과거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의지가 있고 자유와 헌법이라는 대의에 동의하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함께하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진영의 고집이 아니라 연대의 용기입니다. 각자의 과거를 과감하게 떨쳐내고 나라의 미래와 국민의 자유를 지키는 책임의 연합에 동참해야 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세력의 국정 파괴와 국가 혼란을 막아낼 유일한 길은 더 넓고 더 단단한 자유 세력의 결집뿐입니다. 국민의힘은 갈등을 넘어서겠습니다. 분열의 정치를 끝내고 자유와 헌법의 깃발 아래 모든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자유와 번영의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원대한 여정에 국민의힘이 역사적 대통합의 중심이 서겠습니다.